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진곤 티비입니다. 시사논평 이심전심 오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권력은 야수를 품고 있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허영 경희대 법학전문대학원 석좌 교수가 일전에 어느 일간지에 이제 칼럼을 기고를 했던데요. 어, 거기 보면 우리 헌법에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 임명하는 수사기관의 장은 검찰총장이 유일하다. 이건 헌법 제팔십구 조 제십육 호에 있는 규정입니다. 그러면서 검찰총장은 검사의 총책임자이며 헌법상 범죄수사와 기소의 총책임자이다. 그렇게 헌법에 근거 없이 검찰총장보다 상위 슈퍼수사기관을 두는 것은 명백한 위헌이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이제 이에 대해서 어느 변호사가요, 그 뭐 이름은 뭐 구체적으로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특정인 누구를 비난하기보다는 그런 인식, 그런 의식의 문제점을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니까 뭐 꼭 이름을 말할 필요는 없겠죠. 이 변호사가 곡학아세하는 헌법학자로 추하게 늙어버렸다. 이렇게 자기 에스엔에스에서 비판을 했어요. 뭐 물론 저 글쎄요, 뭐 자신이 마음에 들지 않는 그런 주장을 하면 비판하고 싶겠지만은요. 어쨌든 좀 너무 심하게 표현했다. 이 점은 지적이 돼야 되겠네요. 곡학아세라는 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사전에 보니까 학문을 굽혀 세상이 아첨한다, 뭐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한, 중국 한나라 경제 때 원고생 또 이 공손홍 이 두 사람의 고사입니다. 뭐 이걸 또 이 자리에서 어, 구구절절히 설명드리긴 뭐하고, 뭐 인터넷에 들어가면 다 있으니까요. 어, 뭐 시간 나신다면 보시면 좋겠고, 어, 어쨌든 아무리 학문이나 뭐 또는 이론에는 나이가 무슨 필요냐, 이렇게 무슨 소용이냐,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최소한의 예의라는 건 있지 않겠습니까? 이제 곡학아세라는 말 표현도 그렇지만은 추하게 늙어버린 뭐 이렇게 표현한다는 것은 참 좀 너무 심하지 않습니까? 예. 허 교수 올해 팔십사 세입니다. 우리 나이로. 근데 이 비판하고 나선 이 변호사는 그 삼십 년 아래입니다. 뭐 나이가, 나이가 무슨 뭐 학문의 깊이를 뭐 논리의 깊이를 좌지우지하느냐 이렇게 말할 수는 있지만은요. 그러나 우리 사회가 예의가 있는 사회가 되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잖아요. 꼭 무례한 사회가 되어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참 이런 말을 하는 거 듣기에도 굉장히 좀 거북하네요. 그 다음에 이게요, 정권 측이 무슨 그 준연동형 비례대표제, 이 공직선거법상 제도를 그렇게 고쳐가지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지금 군소정당들한테 아주 의석을, 안정의석을 줄 수 있는 그런 제도를 만들겠다. 이걸 이제 고리로 해가지고 한국당을 제외한 야삼 당의 지원을 받아서 패스트트랙에 올린 것이 바로 공수처 설치 이 관련법하고 검경수사권 조정 관련 법 개정안이죠. 이런 걸 이제 올렸는데 이걸 또 문희상 국회의장이 이십구 일 중에 본회의에 부의하겠다, 뭐 이렇게 말하는 것으로 언론들이 보도하고 있습니다. 정부 여당 나름대로 논리를 세웠겠죠. 또 근거도 제시했을 것이고, 또 거기에 따라서 문희상 국회의장도 뭐 나름대로 논리를 세우고 어, 근거를 대면서 본회의에 부의를 하겠지만은 이걸 두고 이게 곡학아세입니까 아닙니까? 그 다음에 문희상 의장에 대해서 추하게 늙어버린 국회의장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건 신뢰가 되는 겁니까 안 되는 겁니까? 물론 자신의 논리 이것을 확신할 수는 있습니다. 자기가 그렇게 확신한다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렇지만 동시에 다른 사람도 남도 그 사람 자신의 논리, 이론을 말할 수 있는 권리, 자유 이거는 인정해 줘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어, 대통령이 임명 시에 국무회의의 그 심의를 거쳐야 한다. 이런 직책 중에 권력기관장으로서는 이제 검찰총장이 유일하죠. 그만큼 검찰총장의 자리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헌법이 그렇게 했을 땐 그 취지로 어, 미루어 보건대 그 위에 법률만으로 상위 기관을 둔다든지 어, 상위 그 직책을 둔다, 이거는 무리가 아닌가. 위헌의 소지가 다분하다. 뭐 저는 일반 상식인입니다만은 그런 제 생각에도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거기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하는 게 순서죠. 그걸 무조건 대놓고 어, 무슨 뭐 추하게 늙어버렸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한다든지 곡학아세다 이러면 권력의 의도에 지지하는 게 곡학아세입니까? 권력의 의도에 반하는 게 그게 곡학아세입니까? 좀 더 깊이 고민 좀 해보고 그런 비판을 하더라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도대체 공수처가 왜 그렇게 필요하다는 건지 그것도 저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검찰이 수사권, 기소권을 독점하고 있어서 문제라면 그 안에서 제도 개선을 하든지 또 조정을 하든지 뭐 이렇게 하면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그보다 상급, 상위 기관인 공수처를 만들어야 된다? 그게 이제 설득력이 있습니까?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윤석열 총장한테 계속 그 검찰 개혁안을 빨리 만들어서 제시하라고 그, 어, 그동안에 그 주문해 왔고 또 검찰 측에서도 방안들을 제시해 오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검찰 개혁하라, 개혁하라, 개혁안 내라 이렇게 해가지고 개혁안을 만들고 하는 이 와중에 그거하고 상관없이 또 공수처를 만들겠다?
이거는 정말 저 이해가 안 되는 그런 처사죠. 대통령의 배우자, 또 사촌 이내의 친족, 그리고 청와대 비서실의 수석 비서관 이상 공무원들, 이 비위 행위를 감찰하는 그런 기관이 있죠. 특별감찰관입니다. 그 특별감찰관 제도가 아직도 분명히 살아있습니다. 다만 문재인 대통령이 임명을 안 하니까 사문화돼 가고 있는 거죠. 특검, 그러니까 상설 특검제도 있습니다. 그것도 활용을 안 하니까, 운용을 안 하니까 사문화돼 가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런 제도를 그냥 두고, 그 다음에 판사, 검사, 판사, 검사 현행법으로도요, 얼마든지 감찰도 할 수 있고 수사도 할 수 있고 징벌도 할 수 있습니다. 현행 제도가 있잖아요. 근데 있는 제도는 운용을 안 하면서 또 새로운 기관을 만들고 새로운 제도를 만들어야 되겠다. 이건 무리 아닙니까? 권력을 가진 측이 도덕성, 청렴성, 정직성, 뭐 정의감 이런 것으로 무장을 하면요, 다른 권력기관의 설치가 필요가 없는 거죠. 문 대통령과 그의 참모, 또 각료들, 이런 사람들이 각오를 단단히 하면 부패나 뭐 비리, 이거는 척결되게 마련입니다. 권력형 비리는, 권력형 비리가 뭐 권력 없는 데서 생기겠습니까? 권력 있는 데서 생기는 거죠. 사실상 대통령이 직접 지휘하게 될 공수처, 그 다음에 대공수사권을 포함해서 수사권 전반을 장악하게 될 경찰, 이것을 양대 축으로 해서 대통령 권력을 강화하는 게 지금 아마 이 현 정부의 목표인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게 개혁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대통령 권력 강화하는 것이 정부 여당의 인사들, 또 심지어 대통령까지도 말이죠. 그 권력이 언제까지나 자신들의 손에 쥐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모양인데 그건 착각이죠. 권력의 본질은 폭력입니다. 그 폭력에는 야수성이 내재되어 있는 거죠. 그 고삐가 만약에 풀, 풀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로 야수로 돌변하는 겁니다. 그게 권력의 속성입니다. 그 고삐, 그러니까 야수의 주인은 누가 되어야 되겠습니까? 고삐를 누가 쥐어야 되겠습니까? 국민이 쥐어야죠. 근데 현실적으로 보면 국민의 이름으로 대통령이 그 고삐를 쥐고 있습니다. 근데 그 고삐를 자신의 손에 쥐고 있는 동안에는 자신의 뜻대로 그 야수를 부릴 수가 있죠. 근데 대통령도 언젠가는 그 고삐를 남한테 넘겨줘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 이후에는 대통령이나 우리나 입장이 똑같아지는 겁니다. 지금도 권력기관 참 많습니다. 예. 그런데 그 위에 또 큰 권력기관 또 하나 둔다? 이렇게 문 대통령은 말이죠. 또 야수를 자꾸, 자꾸 더 만들고 더 키우고 이러지 말아야 됩니다. 그게 왜냐하면 그렇게 하면 그건 문 대통령 호랑이 등에 타는 격이 되니까요. 지금 있는 권력기관을 혁신하는데 모든 노력을 기울이는 이게 정부 여당의 책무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꼭 공수처가 뭐 이런 저 예, 기관이 꼭 필요하다면 야당과 대화하고요. 야당을 설득하고 야당과 타협하고 그 다음에 합의를 이루십시오. 다수결을 하지 말고. 왜 그러냐고요? 아니, 그 무시무시한 권력기관 또 하나 만드는데 합의가 있어야죠. 그걸 어떻게 머릿수로 해결합니까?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